출애굽기 39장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정교하게 짜서 성소에서 섬길 옷을 만들고 또 아론을 위한 거룩한 옷을 만들었더라 그들이 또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배 실로 애봇을 만들었으되 금을 쳐서 가늘게 잘라 실을 만들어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배 실에 섞어 정교하게 짜고 에봇에는 어깨바지가 있어 그두 끝에 연결되었으며 에봇 위에 매는 띠는 에봇 짜는 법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배 실로 에봇에 붙어 있게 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이 또 호마노 두 개를 가져다가 금태에 물고 도장을 새기는 법으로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그것에 새겨 에봇 어깨바지에 달아 이스라엘 아들들을 기념하는 보석을 삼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가 또 흉패를 공교하게 짜서 만들었으니 에봇 짜는 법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배실로 하였으니 길이가 한 뼘이요 너비가 한 뼘으로 네모 반듯하게 두 겹이며. 그것에 네줄 보석을 물렸으니, 곧첫 줄은 홍보석, 황옥, 녹주옥이요. 둘째 줄은 성류석, 남보석, 홍만호요. 셋째 줄은 호박, 백만호, 자수정이요. 넷째 줄은 녹보석, 호만호, 벽옥이라 다 금태에 물렸으니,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대로 열둘이라 도장을 새기는 법으로 각각 그 이름을 새겨 열두 지파에 하나씩 하였으며, 그들이 또 정금으로 사슬처럼 노끈을 따 흉패에 붙이고 또 금태 둘과 금 고리 둘을 만들어 그두 고리를 흉패 두 끝에 달고 그두금 따은 사슬을 흉패 끝두 고리에 꿰매었으며 그두 따은 사슬의 다른 두 끝을 에보답 두 어깨바지에 있는 두 금태에 매고 또금 고리 둘을 만들어 흉패 두 끝에 달았으니 곧에보에 붙은 안쪽 가장자리에 달았으며 또금 고리 둘을 만들어 에봇 앞두 어깨 바지 아래 매는 자리 가까운 쪽곧 정교하게 짠띠 위쪽에 달고 청색 끈으로 흉패 고리와 에봇 고리에 연결시켜 흉패로 정교하게 짠 에봇 띠 위에 붙여 에봇에서 떨어지지 않게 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가 에봇 받침 겉옷을 전부 청색으로 짜서 만들되 그 옷의 두 어깨 사이에 머리 들어가게 한 구멍을 내고 그 구멍 주위에 갑옷깃 같이 깃을 짜서 찢어지지 않게 하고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배실로 그옷 가장자리에 석류를 수놓고 정금으로 방울을 만들어 그옷 가장자리 사방에 석류 사이사이에 달았으니 곧 방울과 석류를 서로 간격을 두고 그옷 가장자리 사방에 달아 섬기대 입게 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이 또 직조한 가는 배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위하여 속옷을 만들고 세마포관과 화려한 관을 만들고 가는 배 바지를 만들고 가는 배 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수놓아 띠를 만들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이 또 정금으로 거룩한 패를 만들고. 도장을 새기는 법으로 그 위에 여호와께 성결이라 새기고 그 패를 청색 끈으로 관 앞에 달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와 같이 성막 곧 회막의 모든 일을 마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고 그들이 성막을 모세에게로 가져왔으니 곧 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갈고리들과 그 널판들과 그 띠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붉은 물들인 순양의 가죽 덮개와 해달의 가죽 덮개와 가리는 휘장과 증거개와 그 채들과 속죄소와 상과 그 모든 기구와 진설병과 순금 등잔대와 그잔곧 버려놓은 등잔과 그 모든 기구와 등유와 금 제단과 관유와 향기로운 향과 장막. 문 휘장과 노 재단과 그 놋. 그 물과 그 채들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뜰의 포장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뜰 무늬 휘장과 그 줄들과 그 말뚝들과 회막. 곧 성막에서 사용할 모든 기구와 성소에서 섬기기 위한 정교하게 만든 옷곧 제사장 아론의 성소에서 섬기기 위한 거룩한 옷과 그의 아들들의 제사장 옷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모든 일을 마침에 모세가 그 마친 모든 일을 본즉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그들에게 축복하였더라 출애굽기 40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첫째 달 초하루에 성막 곧 회막을 세우고 또 증거궤를 들여놓고 또 장으로 그 궤를 가리고 또 상을 들여놓고 그 위에 물품을 진설하고 또 등잔대를 들여놓아 등불을 켜고 또금 향단을 증거의 앞에 두고 성막문에 휘장을 달고 또 번제단을 회막의 성막 문 앞에 놓고 또 물두멍을 회막과 재단 사이에 두고 그 속에 물을 담고 또뜰 주위에 포장을 치고 뜰 문에 휘장을 달고 또 관유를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발라. 그것과 그 모든 기구를 거룩하게 하라 그것이 거룩하리라 너는 또 번제단에 발라 그 제단과 그 모든 기구를 거룩하게 하라 그 제단이 지극히 거룩하리라 너는 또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너는 또 아론과 그 아들들을 회막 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아론에게 거룩한 옷을 입히고 그에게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여 그가 내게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하라. 너는 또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겉옷을 입히고 그 아버지에게 기름을 부음같이 그들에게도 부어 그들이 내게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기름 부음을 받았으므로 대대로 영원히 제사장이 되리라 하심에 모세가 그같이 행하되. 곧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더라 둘째 해 첫째 달곧그달 초하루에 성막을 세우니라 모세가 성막을 세우되 그 받침들을 놓고 그 널판들을 세우고 그 띠를 띠우고 그 기둥들을 세우고 성막 위에 막을 펴고 그 위덮개를 덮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가 또 증거판을 괴 속에 두고 체를 꿰어 궤에 붙이고. 속죄소를 궤 위에 두고 그 궤를 성막에 들여놓고 장으로 가리워 증거궤 위에 덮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가 또 회막 안곧 성막 북쪽으로 휘장 밖에 상을 놓고 또 여호와 앞에 떡을 진설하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며 그가 또 회막 안곧 성막 남쪽으로 휘장 맞은 편에 등잔대를 놓고 여호와 앞에 등불을 켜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며 그가 또금 향단을 회막 안 휘장 앞에 두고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며 그가 또 성막 문에 휘장을 달고 또 회막의 성막 문 앞에 번제단을 두고 번제와 소제를 그 위에 드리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며 그가 또 물두멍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두고 거기 씻게 하니 모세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거기서 수족을 씻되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와 제단에 가까이 갈 때에 씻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었더라. 그가 또뜰 주위에 포장을 치고 뜰 문에 휘장을 다니라. 모세가 이같이 역사를 마치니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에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